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동해시 이도동에 위치한 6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아파트 좌측에 있는 부분인데요. 총 면적은 1623평입니다. <clears throat> 이 지역은 그 일반 토지가 아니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이 60%, 용적률이 250%입니다. 아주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런 토지죠. 자, 앞에 바로 보이고 있죠. 현대아파트, 아이파크 아파트, 그리고 코아루 아파트가 주변에 있습니다. 자, 도로 상황은요, 6차선 도로하고 바로 접해 있는 아주 아파트 단지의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본 토지로부터 동해 KTX역까지는 승용차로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바닷가까지도 5분, 그리고 천곡동 IC까지는 7분 걸리는 그런 양호한 교통망에 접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빨간 선이고요. 빨갛게 깜빡이는 부분인데요. 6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 위쪽으로도 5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은 60%, 용적률 250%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면적보다 훨씬 높습니다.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은 그러한 투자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본 부동산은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 60%, 용적률 25%이기 때문에요. 단독주택, 공동주택, 오피스텔 등이 건축 가능하고요. 1종, 2종 근생, 판매시설, 수련시설 등 의료시설, 종합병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아주 건폐율 60%에 용적률 250%까지 부동산 가치가 높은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상공에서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6차선 도로와 연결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도 5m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아파트가 있고요. 현대아파트, 아이파크 아파트, 코아루 아파트 등 아파트 단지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상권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보니까 이제 뭐 공동주택, 뭐 다중주택도 음식점, 커피숍, 뭐 다양한 그런 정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데가 되어 있습니다.
음식점이라든가 커피숍이라든가 공동주택 또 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용적률이 250%입니다. 건폐율도 60%고요. <clears throat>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 현대아파트, 아이파크 아파트, 코아라 아파트 등 아파트 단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상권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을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중저층 아파트, 고급 다세대 공동주택, 그리고 전원 카페, 고급 음식점, 제2종 1종 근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죠. 제가 보기에는 뭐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건물을 저도 매수자의 의도대로 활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동해시 이도동에 위치해 있는 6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총면적 1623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면은 본 부동산으로부터는 동해 KTX까지는 5분, 바닷가까지도 5분, 천곡 IC까지 7분, 아주 교통망이 양호한 그런 부동산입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